이 평범한 스포츠 바람막이가 사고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준다니 믿어지시나요? 프랑스 파리의 스타트업 어반서커스는 라이더용 에어백 자켓인 시러스를 출시했습니다. 시러스에는 초당 백 회 이상 라이더의 움직임을 분석하는 전자 센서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추락이나 사고가 감지되면 단 영 점 영팔 초 만에 에어백이 부풀어 올라 머리, 목, 척추 등 주요 부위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갑자기 에어백이 터져 당황스러운 상황이 생기면 어쩌죠?
걱정 마세요. 센서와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이 라이더의 움직임을 감지할 뿐 아니라 학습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우발적으로 팽창하는 일은 없다고 합니다. 또한 방수는 물론이고 어두운 밤 멀리서도 눈에 띄는 빛 반사성과 뛰어난 신축성을 갖춘 소재로 제작돼 안전하고 편안한 라이딩을 돕습니다. 야외 활동이 많은 요즘 자전거나 오토바이를 즐기는 분이라면 에어백 자켓 어떠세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하는 음악, 온몸으로 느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영국 런던의 패션 테크기업 큐트서킷은 음악은 모두를 위한 것이어야 한다라는 신념 아래 청각장애인이 피부를 통해 음악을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사운드 셔츠를 개발했어요. 사운드 셔츠는 원단 내부에 마이크로 액추에이터가 내장되어 실시간으로 울려 퍼지는 음악을 촉각의 언어로 바꿔줍니다. 예를 들면 바이올린처럼 은은한 소리의 악기는 팔 부위, 드럼과 같은 묵직한 소리의 악기는 등이나 가슴 부위를 위주로 진동이 울리는데요. 실제 음악은 다양한 악기 소리가 동시에 들리기 때문에 온몸을 관통하는 생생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답니다. 또한 신축성 있는 소재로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며 전도성 직물을 사용해 장치와 장치를 연결하는 전선이 없으므로 두께가 슬림하고 가볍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스마트 섬유와 마이크로 전자장치를 사용한 의류들을 선보이며 소비자에게 감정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있는 큐트서킷. 앞으로 큐트서킷이 만들어갈 미래지향적인 스마트 의류가 더욱 기대됩니다. 아이언맨 슈트를 내가 입는 상상 모두 한 번쯤 해보셨죠? 한국의 스타트업 FRT는 입으면 힘이 솟아나는 근력 증강 웨어러블 로봇 스텝업과 하이퍼를 개발했는데요. 무거운 물건과 벽돌을 거뜬히 나르고 타이어를 쉽게 교체함은 물론 무거운 장비를 가지고도 빠르게 이동하는 슈퍼히어로 같은 소방관까지 이젠 상상이 아닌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 로봇을 입으면 근력이 향상되어 실제 체감하는 무게는 삼분의 일 정도인데요. 사람의 복잡한 관절 구조를 최적으로 구현해서 움직임 의도를 정확히 감지하고 편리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FRT의 웨어러블 로봇은 다양한 산업 및 특수 현장에 적용하기 위한 개발이 진행 중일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을 위한 등산, 레저용 제품까지 상용화 목표를 하고 있다고 해요. 현재의 스마트워치처럼 어느새 우리 일상으로 들어와 있을 것 같은 웨어러블 로봇. 나중엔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등산 가야 되니까 로봇 입고 오세요.